감사합니다.
아, 멘트 선수가
잠깐만.
아,
싸운다! 야, 머리끄댕이 잡는다! 싸운다, 싸운다!
자, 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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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.
꺼져!
뭐야, 뭐야?
꺼져!
싸운다!
꺼져!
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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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,
야, 지금 붙여야 돼.
붙여야 돼, 붙여야 돼. 붙여야 돼, 붙여야 돼. 매트 붙여야 돼요, 매트 붙여야 돼요.
테스트 타임 종료.
매트 붙여야 돼.
십 초 십, 구,
십 초 전! 십 초 전!
잠깐만.
팔, 칠, 육,
야, 씨발!
올라가야 돼요, 올라가야 돼요.
사,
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
어, 끝.
뭐죠, 뭐죠?
야,
어, 조금만 밖으로 나갔어, 밖으로 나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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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갔어.
켈리
탈락. 둘 다 탈락. 둘 다 탈락.
둘 다 탈락, 둘 다 꺼져, 이 씨발년아.
중국만 나갔어.
아니, 이거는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쥐어뜯고 발로 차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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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입니까? 어, 인정이죠.
네, 인정입니다.
발로 차였어요, 켈리님. 모르고 나왔나요?
리치도 제가 찼어요.
진짜 죄송한데요. 저 리치한테 얼굴 코 맞았어요. 발차기로.
리치가?
네, 진짜로. 존나 아파.
죄송합니다.
우리 근데 다 지켰어.
사랑해요.
와. 안 받은 거지? 어, 아직 못 받았어요. 어. 타이밍이 좋았어.
어, 잠시만요. 영만 수장님 어떻게 할까요? 탈락인가요?
탈락이죠.
룰상 아.
맛보기인가요? 어떻게?
아니,
저희가 사실 내부에서는 한 번 정도 기회를 드리자고 했는데
아,
근데 이게
어. 어. 왜냐면 지금 어, 한 명만 탈락하는 걸로.
네.
어, 둘 중에 한 명만. 중급만 꺼져. 아싸, 이제.
중급 언니 탈출했습니다.
네.